안녕하세요, 낚큐멘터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삼봉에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삼봉에기에 학꽁치포를 얹어 사용하는 이유는 오징어들이 미끼를 뜯어먹기 위해 에기를 더 오래 붙잡고 있기 때문인데요. 에기를 붙잡고 있는 시간을 길게 유지하려면 오징어가 미끼를 뜯어먹었을 때 이물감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삼봉에기를 사용하다 보면 미끼를 고정하는 철사가 갑오징어 이빨에 의해 씹히거나 찌그러져 올라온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철사는 학꽁치를 삼봉에기에 묶는 역할도 하지만 대상어에게 이물감을 주기도 합니다. 철사로 인한 이물감을 해결하기 위해 여러 의견을 듣고 다양하게 시도해봤는데 그중 조과가 좋았던 방법이 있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방식인데요. 학꽁치포를 얹고 처음, 중간, 끝부분만 최대한 밀착해서 일자로 엮어주는 방식입니다. 저는 편의상 세 번 감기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세 번 감는 것이 X자로 교차하여 촘촘하게 감는 것보다 효과적이라고 느꼈던 이유는 학꽁치포에 새겨진 갑오징어 이빨 자국에 있습니다. 씹는 면적이 넓어 이물감이 덜하다 보니 학꽁치포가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갑오징어가 오래 붙잡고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철사를 이렇게 엮으면 학꽁치포가 물에 불면서 조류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직접 사용해 본 결과 X자로 촘촘하게 교차하여 묶었을 때랑 체감할 정도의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단점으로는 미끼를 자주 교체해줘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지만 미끼를 새롭게 교체해주는 것은 조과에 영향이 있으니까요. 꼭 단점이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저는 최근 출조에서도 이 방법으로 재미를 봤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요. 이런 방법도 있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뒷부분에 철사 감는 방법을 자세히 올려놓겠습니다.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성심성의껏 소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